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평소랑 다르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사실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이것저것 많이 받기도 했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필요한 물품들이 있어서 직접 구입을 한 물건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혼자 뜯어보는 것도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구입한 물건 플러스 생일 선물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 제가 나눠놨어요. 여기는 제가 구입을 한 물건들, 그리고 여기는 생일 선물 받은 것들인데 일단 제가 구입을 한 물건들부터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가 온 지 사실 일주일도 넘었는데 이제서야 뜯어보네요. 얘네는 요즘 필수품 마스크입니다. 이거는 리에넬 비말 차단 마스크고요. 얼마 주고 구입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따로 기재를 해놓겠습니다. 고무밴드 부분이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는 이렇게 일곱 매씩 말고 좀 대형으로는 안 파나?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삼십 매씩 두 박스 구매했고, 그리고 까만색은 집에 마스크가 다 하얀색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까만색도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구입을 했고요. 다음 두 번째, 이거. <clears throat> 아, 배고파. 잠시만요. 이게 사실 운송장이 보일까봐 택배 박스를 다 뒤 엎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자르기가 힘드네요. 이거는 아 이거는 앞머리 있는 사람들에게 필수품. 와, 이거 이렇게 클 줄 몰랐네. 헤어 스프레이입니다. 와, 나 이거 이렇게 클 줄 몰랐어. <gasps> 겁내 큰데? 이거는 웰라 앱솔루트 셋 아이미 피니싱 스프레이 울트라 스타크 라고 하네요. <laughs> 이거는 사실 제가 원래 앞머리를 길렀었는데 처피뱅이 하고 싶어가지고 처피뱅으로 잘랐어요. 앞머리를 또 다시 기르기 전까지는 내리고 다녀야 되니까, 그리고 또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스프레이를 한번 사봤어요. 제가 사실 모발이 곱슬이어가지고 땀 많이 나는 여름이나 아니면 장마, 좀 이렇게 습한 날, 그리고 바람 많이 부는 이런 가을, 겨울 같은 계절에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고데기 탁 하고 이제 딱 집 밖에 나가는 순간, 바람을 맞는 순간 그냥 다 풀려버려요. 내가 직모였으면은 그나마 좀 축 처지는 정도였을 텐데 곱슬이다 보니까 막 잔머리도 엄청 꼬부랑꼬부랑거리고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앞머리 고정에 좋은 스프레이가 뭐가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유튜브에서 한 영상을 보는데 그게 아이돌 앞머리 고정? 뭐 이런 영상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나오는 헤어 디자이너 분이 이게 저렴한데 고정도 잘 되고 좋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나도 사서 써볼까 해서 사봤습니다. 영상에서 보니까 진짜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이거는 뭐 두고두고 써도 한 몇 년은 쓰겠는데? 그 다음은 올리브영에서 제가 구매한 애들인데 지금 올리브영이 촬영날을 기준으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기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좀 필요한 것들을 사봤는데 헉, 근데 이거 박스가 왜 열렸지? 이거 박스가 왜 열렸냐? 아무튼 이거는 스프레이. 이거는 어반디케이 올나이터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실 메이크업 픽서 없이 그동안에도 뭐 잘 살아왔지만 그냥 한번 구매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블프 세일이니까 뭐 엄청 대폭 세일은 아니어도 몇천 원이라도 할인받는 게 어디야 <laughs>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 약간 냄새가 테스터 해봤는데 침 냄새? 누가 양치 안 하고 내 얼굴에 침 뱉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 냄새는 되게 별로였는데 뭐 근데 얘는 이미 유명해서 그죠? 그다음에 이거 왜 박스가 이렇게 열려서 왔는지 모르겠네. 이거는 브링그린 대나무 히알루 수분크림입니다. 제가 왜 시카가 아니라 대나무 히알루 수분크림으로 샀냐면 테스터를 해봤는데 얘가 더 촉촉하더라고요. 제가 피부 타입이 수부지거든요. 근데 엄청 건조해요. 이 T존은 기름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 U존은 엄청 진짜 거의 사막. 그래서 씻고 나와서 바로 물 바르지 않으면 엄청 피부가 땡기고 각질도 일어나고 이래서 속보습을 정말 꽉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수분크림을 찾고 있었는데 시카 수분크림이 유명해가지고 원래는 걔를 사려고 했었다가 테스터를 해봤는데 얘가 더 촉촉하고 좋아가지고 얘를 구입을 했어요. 근데 얘는 튜브형이랑 단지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단지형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단지형은 손으로 바르거나 아니면 스파츌라로 바르거나 뭐 면봉으로 바르거나 해야 되는데 뭘로 발라도 좀 찝찝하고 그리고 약간 번거롭잖아요. 튜브는 그냥 이렇게 한번 쭉 짜면 되는데 그래가지고 시카랑 고민을 하다가 얘가 더 보습력이 좋은 것 같아서 얘로 샀습니다. 심지어 안에 스파츌라도 없어. 아까 이제야 나왔구만. 일단 조그만 애들부터. 이거는 신상이죠, 신상. 이거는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고요. 얘는 육 호 툴리안 색상, 얘는 팔 호 베리 디바인 색상입니다. 사실 얘네는 공식 사이트에 먼저 출시가 돼가지고 알고는 있었어요, 나온지. 근데 나중에 직접 뭔가 발색해보고 사고 싶어서 올리브영에 출시되면 그때 사자 해가지고 미루고 있었다가 이번에 그냥 블프 세일 하길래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또 브링그린 제품인데 브링그린 Bamboo Charcoal 모공 and 블랙헤드 facial 팩. 제가 피부가 진짜 쓰레기장이거든요. 완전 더러워요. 블랙헤드도 엄청 많고 모공도 되게 넓은 편이어가지고 이제 요즘에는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사실 피부가 마스크 벗지 않는 이상 보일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더 관리를 안 하게 됐는데 나이가 그렇게 많이 든 건 아니지만 저도 이제 곧 있으면 스물셋이고 이제 곧 또 이십 대 중반이 되잖아요. 금방금방 나이를 먹으니까 조금이라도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팩을 사봤어요. 사실 빨리 뜯어서 해보고 싶었는데 언박싱 찍는다고 계속 기다리다가 이제서야 뜯어보네요. 오늘 한번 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laughs> 이거는 뭐 여기 대놓고 써있어가지고 비비랩 저분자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은 왜 샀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요즘에 피부 고민이 좀 많아요. 바르고 관리해주는 것도 좋지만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콜라겐을 구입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만 이십오 세 전후로 몸속에 있는 엘라스틴이나 콜라겐 합성률이 감소한다고 했나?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어릴 때부터 챙겨 먹자 해서 구입을 했고 얘는 더블 기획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 들어있는데 이 한 캔에 삼십 호씩 들어있어서 총 두 달치입니다. 이제 선물 받은 아이들을 뜯어볼 건데 사실 순서가 뒤죽박죽이어서 뭔 제품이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얘는 박스에 클리오라고 쓰여져 있는 거 보니까 둘 중 하나인 것 같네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선물 받은 것들 빨리 뜯어보고 싶었는데 택배가 하루에 다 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기다리고 기다리고 이러다가 오늘에서야 뜯어보는데 사실 택배가 하나 더 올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오늘 안에 안 올 것 같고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아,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쯤에 올 것 같아서 그냥 오늘 뜯자 이래가지고 뜯고 있습니다. 뭐지? 오! 하이라이터! 이거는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고요. 얘는 같이 온 틴트인데 이거는 다빈이가 선물해준. 아, 이거 박스 왜 이렇게 안 열릴까? 와, 이거 박스 진짜 안 열린다. 어, 됐다. 오! 오, 너무 예뻐. 얘는 일 호 골드 쉬어 색상이고요. 아! 너무 예쁜데?
이런. <laughs> 와우, 대박인데? 그래서 이거는 하이라이터인데 제가 또 하이라이터가 필요해가지고 wishlist에 담아놨는데 다빈이가 그걸 보고 선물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같이 증정품으로 온 클리오 매드매트 스테인 틴트고요. 이게 몇 호지? 일 호. 일 호 Baking Brick. Baking Brick? 내가 브릭 색상을 선택했었나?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를 누르면 틴트가 나오는 건데 나중에 써볼게요. 다빈아 고마워. 잘 쓸게. 처음부터 예쁜 게 나와서 만족스럽고. 그리고 이거는 아 이것도 뭔지 알 것 같아. 아, 또 이거는 또 나한테 필요한 그 녀석이구만. 와우! 와우! 짜잔! 오! 이야. 어, 어떡해! <laughs> 내 동댕이 쳐졌어. 미끄러워가지고. 짜잔! 이거는 가습기입니다. 딱 나한테 필요했던. 이거는 오아의 듀얼 미스트 무선 가습기고요. 이게 여기 부분에 무드등처럼 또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또 지금이 십일월이니까 요즘 날이 많이 춥잖아요. 제가 가습기가 왜 필요했냐면 저는 솔직히 십 대 때는 가습기가 왜 필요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건조한 걸 못 느꼈고 지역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집마다 또 그런 환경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는 건데 저는 솔직히 십 대 때는 가습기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제가 이제 스무 살이 되고 나서 이 지역으로 이사를 오면서 가을이나 겨울 되면은 코랑 목이랑 연결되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자고 일어나면 엄청 메말라 있어서 침 삼키기도 힘든 그런 정도로 정말 건조했었는데 가습기 사야지 사야지 생각만 하다가 이제 또 금방 봄 되고 여름 되고 또 다시 가을 되고 겨울 되고 아 가습기 사야지 막 이거를 지금 몇 년째 반복을 하고 있다가 딱 이번 생일에 대학교 친구가 다른 것들보다 좀 실용성이 있을 것 같아서 선물한다면서 선물해줬어요. 그래서 올 겨울에는 아주 촉촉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친구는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고마워, 잘 쓸게. 완전 마음에 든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아, 이건 뭐지? 이거는 박스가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어서 뭔지 모르겠는데 어 근데 지금 되게 덥다. 보일러가 돌아가나? 왜 이렇게 덥냐? 긴팔에 수면 바지 입고 덥다고 하는 애. 아! 아, 이거는 진짜 신박한 선물. 제가 이거 선물 받고서 진짜 당황스러웠는데 아, 징그러워! 이거는 슬리퍼입니다. 맨발 슬리퍼인데 이것도 제 대학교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한번 착용해보자. 아, 나 진짜 웃기네. 아! 아, 징그러워!
<laughs> 아, 보이나? 느낌? 요런. 이런 슬리퍼인데 이거는 제 대학교 친구가 선물을 해줬고 그 친구가 약간 조금 웃긴? 좀 약간 병맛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진 친구인데 역시나 선물도 이렇게 자기 성격을 똑 닮은 이런 신박하고 재밌는 선물을 해줬습니다. 아, 진짜 징그럽다 근데. 아무튼 고마워. 이거는 뭘까? 빨리 뜯고 밥을 먹어야지. 배고파서 안 되겠어. 이런 카드가... 아, 이거 그건가 보다. 향수? 향수 맞나? 오! 이거는 향수인 것 같아요. 섬유 향수. 음, 맞네, 맞네. 이거는 리베르 섬유 향수고 민트향입니다. 민트향. 어? 오! 오! 좋아. 막 그렇게 엄청 좋은 향은 아닌데 민트향. 그 딱 맡았을 때 시원해지는 그런 향이고 이거는 고등학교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 이게 섬유 향수예요. 그래가지고 옷에 뿌리는 그런 건데 향이 세 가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좀 시원한 향을 좋아해서 민트를 골랐어요. 근데 다른 거 할 걸 그랬나? 냄새가, 아, 냄새가 아, 그렇게 막 엄청 좋은 <laughs> 향은 아니네. 네, 아무튼 잘 쓰겠습니다. 고깃집 같은 그런 냄새 잘 배는 식당에서 밥 먹고 나와서 뿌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고마워. 잘 쓸게. 그리고 여기 예쁜 카드도 이렇게 있는데 잘 쓰겠습니다. 이것도 클리오네요. 클리오는 택배 온 것 중에 딱 두 가지야. 하이라이터 아니면 쿠션인데 이건 쿠션이겠죠? 이미 하이라이터가 나왔으니까 빼박 쿠션. 오. 짜잔. 쿠션이랑 이것도 마찬가지로 틴트가 증정되는 아이여가지고 틴트도 같이 왔어요. 오! 이쁘다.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이고 얘는 all new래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렇게 막 앞에 볼록하게 나와가지고 약간 홀로그램 막 그런 앤데 이거는 all new래요. 이거는 약간 리뉴얼된 버전인 건지 모르겠는데 이 호 란제리 컬러고 얘가 기획 세트여서 본품이랑 리필도 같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쿠션을 다 써가지고 쿠션이 필요했는데 윤서가 목소리로 한번 출연한 윤서.
제 고등학교 때 친구 윤서가 선물해줬습니다. 지금 쿠션 다 썼는데 고마워. 잘 쓸게. 이거는 같이 온 틴트예요. 나는 에이블랙 아티스틱 벨벳 틴트 십팔 호 엠버 브릭. 엠버 브릭. 아까 얘도 브릭이었던 것 같은데. 오, 되게 미니미하다. 이 디자인에서 안 바뀌었으면 좋겠다. 오, 되게 이뻐. 윤서야, 잘 쓸게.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거는 여기에 롬앤이라고 써져 있어서 아마 마스카라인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뜯어졌어? 그지같이 뜯어졌네. 거든요. 짜잔. 이거는 롬앤 한올 픽스 마스카라고요. 일 호 롱블랙. 롱블랙입니다. 대학교 친구, 이것도 대학교 친구가 선물해줬어요. 잘 쓸게요. 고마워요. 오호호호호. 다음 에스쁘아. 아하! 오! 아! 아, 이거 빠졌다. 이씨. 아, 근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는 은영이가 선물해준 선물입니다. 이거는 에스쁘아 꾸띠르 립 틴트 벨벳 기획 세트인데 저는 카민 모브 색상을 선택을 했어요. 이거는 카민 모브 컬러인데 제가 요즘에 약간 모브빛에 빠져있거든요. 약간 요즘 화장품 브랜드들에서도 모브 컬러로 섀도우나 립 제품들 많이 뽑아내고 있는데 저도 요즘에 모브 컬러에 빠져있어가지고 카민 모브 컬러로 선택을 했고, 이게 기획 세트잖아요. 근데 카민 모브 컬러는 moonlit 컬러밖에 안 돼가지고 선택이, 그래서 이 미니 틴트는 moonlit 색상입니다. 발음하기도 힘들어. Moonlit. 어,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완전 조그매. 잘 쓸게, 은영아. Good, good, good. 이제 두 개 남았어. <laughs> 이거는 박스에서 아예 대놓고 광고하고 있는데 코데즈 컴바인 이너웨어. 이너웨어면 뭐겠습니까? 속옷이겠죠? 마스크 선물도 보내줬네요. 이거는 차마 보여드리지는 못하겠네요. 이거는 속옷이고 이거는 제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친구였던 현아라는 친구가 선물해줬습니다. 제 친구한테 속옷 선물 처음 받아보는데 그 친구가 뭔가 신박하면서도 기억에 남을 만한, 그리고 두고두고 잘 쓰일 만한 선물을 해주고 싶었다고 속옷 선물을 해줬어요. 근데 이거 정말 뜻밖의 선물이라 약간 당황스럽긴 했는데 잘 입고 다닐게.
고마워. 이제 마지막! 마지막 선물. 이거는 제일 크고 그 친구의 선물이 안 나왔으니 이거는 그 친구의 선물임이 확실합니다. 이거는 사실 저희 엄마가 엄마 택배인 줄 알고 한번 뜯어보셨거든요. 근데 다시 테이프로 붙여놨어요. 이거 제가 제일 기대했던 선물인데 짜잔! 오호호호. 이쁘다! 이쁜걸? 이거는 가까이서. 이거는 가방입니다. 오, 이쁜데? 이거는 디아이블랑. 디아이블랑인가? 다아이블랑인가? 디아이블랑의 호보백. 호보백인데 제가 이런 약간 반달 모양의 이런 자연스럽게 좀 쳐져 있는 이런 호보백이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수진이가 선물해줬어요. 가방을 열면 이런 스트랩, 이런 완충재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두르고 말려져 있고요. 어? 아, 맞았어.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입구가 좁네? 이렇게 안에 용량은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콜라겐도 하나 더. 콜라겐도 두 개나 들어가. 제가 보통 나갈 때 쿠션, 틴트, 지갑, 가끔 보조 배터리 챙기고 헤어롤, 빗 뭐 이 정도 챙기는데 그런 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바닥이 넓어가지고 이렇게 세워두는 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매볼까? 헉, 너무 예뻐. 아니 그 사진에서는 좀 커 보여가지고 아 이거 막 엄청 그 뭐라 해야 되지? 엄청 크면 어떡하지? 걱정했는데 딱 적절한 것 같아요. 엄청 크지도 않고 엄청 작지도 않고 딱 미디움 사이즈? 오, 나이스. 스트랩은 이렇게 굵게 되어 있고 길게 매고 싶을 때는 제일 끝에, 길게 매고 싶을 때는 알아서. 어, 근데 이거 좀 끼우는 게 힘드네. 자, 이렇게 해서 어, 너무 예쁜데? 고마워, 수진아. 진짜 고마워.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완전 마음에 들어, 진짜. 근데 약간 기스에 약할 것 같은. 그치만 너무 만족스럽다. 그래서 이렇게 가방 선물까지 받았습니다. 오! 너무 예뻐. 잘 메고 다닐게. 자, 그럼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서 이렇게, 이렇게 쌓아두고 쌓아두던 택배들을 다 뜯어봤는데요. 이미 좀 지났지만 다시 한번 제 생일을 축하해준 우리 친구들 고맙다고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하는 바이고요. 이 많이 받은 선물들 네, 그리고 제가 직접 구입한 물건들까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워 진짜 얘들아. 혼자 영상 찍는 게 사실 처음이라 어색하고 많이 좀 부족하고 그랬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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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난장판이 따로 없다. 어떡해, 너무 예뻐. 대박 예뻐. 고마워. 잘 쓸게.